보통 이 보컬들이 말이죠, 리더입니다, 리더. 뭐 이게 건반이나 뭐 기타 튜닝할 게 많은데 건반 우리 리더들은 사실 할 일이 없거든요. 네, 그냥 주변을 배회하시는 거잖아요, 그죠?
예.
네, 그래 좀 있어 보이니까 어떤 직장의 밴드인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희는 결성한 지 한 4년 정도 됐고요.
4년.
네.
야, 정말 오랜 네, 우정을 쌓으셨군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어떻게 보면 실력이 이제 검증됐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렇습니다. 네, 오늘 뭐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나는 거니까, 네, 어떻게 이런 무대는 어떻게 많은 출연을 해보셨나요?
네. 그냥 뭐 행사 곡을 따로 준비할 만큼 저희끼리는 뭐 나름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, 오늘 보니까 어때요? 이 빛축제, Love You.
아, 역대 최고인 것 같습니다.
역대 최고. 네, 인생에서 오늘 가장 큰 무대에 함께 하시는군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요. 아, 자, 오늘 몇 곡을 준비하셨죠?
일단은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저희가 뭐 여러 곡은 많이 준비했습니다. 그 시간 안에서 뭐 세 곡이 되든 네 곡이 되든.